안녕하세요, 방구석티비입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유럽을 느낄 수 있는 곳이라 많은 분들께서 찾고 있는 블라디보스톡. 하지만 주 러시아 대한민국 대사관에선 러시아를 여행하는 한국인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러시아 법을 위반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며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러시아는 우리나라와 어떤 것들이 다르며 우리를 난처하게 만들 수 있는 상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한국인이 러시아를 방문할 경우 총 구십 일 동안 무비자 관광 체류가 가능한데요. 한 번에 최대 육십 일간 체류가 가능하고 나머지 삼십 일은 출국을 했다 다시 재입국을 해야만 체류가 가능합니다. 뭐 단기 여행자들은 상관없겠죠. 음. 이민카드의 경우 이렇게 생긴 종이를 러시아 입국심사대에서 사인하라며 주는데요. 이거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앞으로 러시아를 여행하며 이 이민카드가 아주 큰 역할을 할 텐데, 첫 번째로 출국할 때 이거 없으면 출국 못합니다. 네, 러시아법이 그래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근무일 기준 칠 일 이상 러시아에 머물 경우 호텔에서 거주 등록을 위해 이민카드를 요구할 텐데, 만약 이 카드가 없다면 입실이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거주 등록과 관련하여서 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이렇게 넣게 되었는데요. 러시아의 외국인 거주 등록 제도를 보게 되면 원칙적으로 임시체류 외국인의 거주 등록 신고 의무는 초청자 또는 체류장소 제공자가 부담함이라 명시되어 있어요. 이게 한마디로 여행자가 아닌 숙박업체 측에서 신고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주 등록의 기준은 근무일 기준 칠 일 미만의 여행자분들께선 그 거주 등록을 할 필요는 없고 칠 일 이상의 여행자분들만 해당이 되는데요. 체류지 기준에 따라 신고가 되지 않은 외국인은 출입국 등록 규칙 위반 책임을 지지 않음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러시아의 수돗물은 석회 성분이 들어있어서 가급적 생수를 사서 드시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그 제 경험상 그 석회 성분에 진짜 민감하신 분들께선 하루만 물이 바뀌어도 몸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뭐 배탈이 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특히 먹는 물하고 샤워할 때 사용하는 물을 따로 구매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러시아 하면 바가지 택시를 빼놓을 수 없는데, 우선 대표적인 수법 몇 가지를 알아본 후에 그 다음에 대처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금방 갈 수 있는 거리를 이제 뱅뱅 돌아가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도착지에 내려다 준 다음에 네가 주소를 잘못 입력했잖아, 추가 요금을 내, 그럼 내가 데려다 줄게 하는 수법.
야, 똑바로 하니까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세 번째는 안내판을 보여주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서비스를 붙여가며 요금을 불리는 방법. 네 번째는 어플로 택시를 불러 대기하고 있는 여행자에게 네가 부른 택시가 나야 라며 손님을 가로채고 목적지에 도착한 후 더 많은 요금을 부르는 수법 등등 이 외에도 진짜 다양하고 기가 막힌 수법들이 많습니다. 바가지 요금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우리가 첫 번째로 공항과 시내에서 호객하는 택시는 되도록 이용하지 말고 우리나라의 카카오 택시와 같은 얀덱스 어플과 막심 어플을 이용해 택시를 이용하세요. 두 번째론 택시를 타기 전 내가 어플로 부른 차량이 맞는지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차종과 차량 색깔, 그리고 차량 번호와 기사 이름 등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확인 후에 탑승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